네, 안녕하십니까. 성동여행 SNS 서포터즈인 김선생의 성동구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왕십리 채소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조선시대에는 동부채 칠패어라는 말이 시중에서 유행을 했다는데, 즉 동쪽에는 이 채소가 많이 생산되어서 지금의 동대문 시장에 해당이 되는 이 배옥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었고, 또 서쪽 지역에 이 소의문인 지금의 서소문과 남대문 사이의 칠패 지역에서는 생선이 많이 거래되어서 칠패어 동부채라는 말이 이렇게 불려졌었다는 거죠. 바로 이런 말처럼 이 배옥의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는 특히 채소가 많이 거래되었었는데, 그렇게 됐던 이유는 조선 후기에 한양의 도시화에 따라서 많은 도시농업의 발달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주로 이 도성 내에서 배출이 되고 있는 인분을 활용하는 이런 채소 농업이 발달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동쪽 지역의 왕십리와 이 살곶이다리를 넘어서 이 뚝섬 지역의 경우는 특히 왕십리에는 무와 살곶이 지역에는 순무가 크게 유명했고, 서대문 밖에서는 가지오이 수박, 또 연희궁 지역에서는 고추와 부추, 또 청파동 지역에는 미나리, 또 이태원 지역에서는 토란, 또 밤섬 지역에서는 이 약초들이 많이 재배가 되었고, 도성 밖에 파, 마늘, 호박, 수박, 연초 등의 이런 채소들이 도시에 공급이 되면서 이런 도심농업이 발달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비료의 주 성분이 되었던 것이 이 도시에서 배출이 되는 이 인분들이 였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흔히 아랫대라고 불리웠었던 지역, 이 아랫대라고 하는 불리우는 지역은 특히 군인들이 많이 살던 지역이 되겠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성밖 들판에는 일찍이 말목장이 있어 왔었던 것인데, 이 말목장이 양난 이후에 폐쇄되고 난 뒤에 이곳에서 주로 채소밭이 개간이 되었고요. 특히나 충분한 급료가 주어지지 않았었던 군병들은 이 상업활동들이 허용이 되게 되었는데, 특히 이들 군병과 상인이 일체화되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 아랫대 동대문 밖 지역에서 채소되는 거래들이, 이 채소들이 이 배옥의 시장에 가서 거래되면서 이런 난장이 크게 발전을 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간수문이나 오간수문이 있는 지역에서 생산이 되었던 채소들이 이 배옥의 쪽으로 공급이 되게 되는 이런 유통망이 나타나게 되어서 훈련원 주변에는 특히 이 배추 농사가 유명을 했고, 왕십리 지역은 미나리가 특히 유명을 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부채 칠패어란 말이 생겨났다고 하는데, 이 당시에 배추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보면 이 얼갈이 배추와 봄동이 주로 이렇게 재배가 철마다 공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 장안을 중심으로 해서는 남대문 시장이 이렇게 큰 상권을 이루게 되면서 그에 견주어서 이 동대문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에서도 이런 상권들이 형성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채소 농업의 거점, 유통의 거점이 이 배오개 시장이 되게 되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남대문 밖의 경우도 이렇게 밭을 일구고 이것에다가 거름으로 인분을 시비를 해가지고 이곳에서 이렇게 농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당시 우리나라에 거주했었던 외국인들의 눈에 기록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시 이 똥걸음 바가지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매년 연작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비료를 충분히 써야 되는데 당시로서는 사람들의 분뇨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똥찌개에 지고 이것을 실제로 인분을 팔아서 큰 돈을 버는 사람들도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채소 속에 이 회충알들이 오염이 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이런 일들이 거듭되다 보니까 결국 이 배추하게 되면 똥, 거름, 이게 연결이 되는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왕십리 지역이라는 것은 서울 장안의 지대가 낮아서 서울 장안의 쓰레기가 몰려드는 곳이다 보니까 이곳 지역이 그만큼 똥 오줌들이 모이는 지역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 왕십리 주민들은 이거를 비료로 해서 많은 야채를 생산해서 서울 장안에 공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시 이 재래식 화장실의 옆에는 꼭 이런 똥장군이 있게 마련이었고요. 이렇게 지어 날라서 이거를 갖다가 뚝섬 지역으로 이렇게 옮겨가서 당시에는 뚝섬 일대의 채소밭에 이런 것 인분들이 공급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비우당교 근처의 용두동 지역에는 이 분뇨, 서울의 분뇨 처리장이 있었고, 이 분뇨가 뚝섬 지역으로 이렇게 옮겨가서 뚝섬의 채소밭에 공급이 되게 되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도 왕십리 하면 하나의 별칭처럼 불려지는 이 똥파리란 말이 이때 나오게 되었는데, 이것은 바로 왕십리에서 뚝섬으로 오가는 지역이 배추밭이 많았기 때문에 결국 이 기동차가 지나가게 되면 결국 똥파리 떼가 그것에 들붙어서 결국 그러다 보니까 왕십리 사는 사람들의 별칭이 결국 똥파리라는 명칭으로 붙여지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왕십리 지역에는 우물이 많았기 때문에 채소를 씻어 다듬어 가지고 이 배옥에 내려 보다 보니까 큰 우물 채소 시장이라는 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곳에 유명한 무슨 널우물, 말우물, 단우물골 같은 이런 마을에 우물이 있었던 데서부터 마을 이름도 생겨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듬어지고 남은 우거지들을 가지고 오늘날의 이러한 해장국들을 만들어 파는 곳들도 많이 있어서 왕십리 밖은 그런 의미에서도 또 유명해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왕십리 배추밭 똥파리 수보다 더 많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되었는데, 이것은 정말 엄청 많다라는 말의 간접적인 표현이라는 것도 되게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 배추가 뚝섬의 주산지다 보니까 배추 김치를 먹고 이를 쑤시면서 뚝섬 갈비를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일들도 이래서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기생충 약을 들을 일은 별로 없습니다만, 당시는 그래서 늘 학교에서도 어린아이들이 또 이렇게 기생충 약을 연중 공급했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오염된 채소를 주 반찬으로 사용했던 시절의 하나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 왕십리 똥파리와 이 배추밭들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통해서 당시 이 동부 지역에 왜 채소가 유명하게 되었었는지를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